그리고 오늘 오토매틱 시계 보관용 winding 기계도 주문했어. 앞으로 시계 관련 영상을 몇 편 더 찍어보려 해. 흥아, 오늘도 시계 관련 영상이야. 시계 유튜버로 전향했냐고? 아니, 니들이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이것저것 해보는 중이야. 전향할지 말지는 조회수를 보면 알게 되겠지. 암튼 주문했던 와인더가 왔지 뭐야. 설레는 마음을 다잡고 박스를 열기 시작했지. 아, 그리고 여담인데 오늘 내가 그 라이브 방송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. 내가 라이브 방송을 키면 너희들이 얼마나 들어올지 한 궁금해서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역시 결과는 참담하게 아무도 들어오지 않더라고. 뭐 몇몇 친구들이 한 명 들어왔다가 바로 나가고 뭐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긴 했는데, 내가 좀 너희들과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좀 방송을 해보고 싶은 그런 계획이 있거든. 근데 당분간은 힘들 것 같아. 좀 이제 오늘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보면서 아, 이제는 그냥, 그냥 녹화 영상에는 좀 더 열심히 신경 쓰자라는 생각을 했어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아무튼, 아, 다시. 어, 이 박스를 열면 저렇게 박스 안에 저렇게 포장이 돼 있고, 난 저 사진처럼 흰색을 주문했어. 검은색도 있고 남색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 색이 있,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흰색이 제일 깔끔하더라고, 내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난 흰색을 선택을 했지. 열면 저렇게 사용 설명서가 나와. 근데 영어지? 안 보잖아. 치우고. 꼼꼼하게 포장이 돼 있더라고. 박스 여러 겹으로. 기계 손상이 되면 안 되니까.
이렇게 여러 겹의 박스가 껴져 있고, 저걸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본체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본체를 이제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전원선이 이렇게 들어있어. 이렇게 해야 되면 박스는 이제 다 빈 박스가 되니까 버리고, 저걸 열, 작은 박스를 열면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전원선이 나와. 음. 과감하게 버리고, 하, 비늘이 잘 안 뜯어지더라고. 잘 뜯었는데 옛날엔. 그래서 잠깐 칼집을 내고 아무 다시 내가 내 힘으로 뜯는 것처럼 쫙 뜯어주면
때깔 보소.
여기 하얗 깔끔한 와인더가 왔어. 아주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. 잘 산 것 같아. 색상 선택. 그 종이를 제거하고 나면 앞에 이렇게 유리가 돼 있어서 지금 동그란 원이 두 개가 있지. 그래서 시계를 두 개를 보관할 수 있는, 보관하면서 테이프를 감아줄 수 있는 그런 이 구짜리 보관용 와인더야. 일단 저기다가 내가 차고 있는, 음, 오메가 시계를 한번 채우면 돼. 그냥 내 팔목에 채-, 채우면 저기 스프링이 있어서 이렇게 끈, 별도의 끈 조절을 하지 않아도 제가, 제가 조절이 가능해서 낀 다음에 다시 저기 기계 안에 넣어, 넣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리뷰했던 스와치 저 시계도 여기다가 채워준 다음에 음, 집어넣어주면 어렵지 않게 보관함에 넣을 수 있어. 아무래도 이제 버클식이 조금 더 귀찮긴 하지. 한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. 저렇게 끼워준 다음에 방향, 방향에 맞춰서 끼워 넣어주면 되죠. 그래서 저 전, 전원선에 있는 그 빵끈이라고 하지? 아닌가? 뭐, 그 구부러진 철사? 뭐, 뭐 아무튼 그걸 제거하고, 밑에 지금 책상 밑에 멀티탭에다가 전원을 연결하고 전 콘센트를 꽂고 뒤에다가 전원을 연결을 해주면 하고 전원 스위치를 올려주면 딱 빛이, 불빛이 들어오는, 파란 불빛이 들어오면서 지금 돌아가는 게 보이지? 음, 저렇게 하면서 시계를 보관하면서 이제 태엽을 계속 감아주는 거야. 지금 잠깐 멈춘 이유는 내가 뒤에서 이렇게 그 돌리는 방향, 그 다음에 뭐 회전수 이런 걸 뒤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. 그거를 내가 만졌기 때문에 중간에 잠깐 멈춘 거야. 근데 이 시계가 계속 돌아가는 건 아니고 저렇게 한동안 돌아가다가 또 멈춰 있어. 멈췄다가 또 다시 또 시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돌았다가 멈췄다가 돌았다가 멈췄다가 이렇게 사람이 직접 차고 다니는 것처럼 그런 비슷한 환경을 맞춰주려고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. 보면 저기 전원, 돌아가는 방향, 그 다음에 이제 회전수 이런 걸 조절해 줄 수 있는데 아무튼 이쁜 것 같아. 불빛이 또 파란 불빛이 나와서 시계랑 비춰주니까 조명으로도 예쁜 것 같고,
그런데 말입니다.
자세히 보면 아래쪽 스와치 winding이 되고 있는데도 시계 초침이 움직이지 않는 걸 볼 수 있어. 처음엔 스와치 시계가 고장난 줄 알았는데 알아보니까 오토매틱 시계는 사진에 칠해놓은 로터라는 반원 모양의 추가 있는데 그 추가 시계의 태엽을 감아주는 방식이야. 스와치 시계는 반원 모양의 추 대신 다른 로터 방식이어서 와인더로는 동력을 유지하지 못한다고 해. 와인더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은 이 점을 잘 확인하고 본인 시계가 winding 시계와 적용이 되는지 알아보고 구매해야 반품 등의 귀찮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잘 알아보고 구입하도록 해. 내 오메가는 반원 로터가 있어서 잘 사용하고 있지만 스와치는 내 직접 손으로 winding을 해줘야 될 것 같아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야. 아, 그리고 시계 관련 영상이 아직 하나 더 계획되어 있는데
아직 한 발 남았다.
오늘 영상 반응을 보고 올릴지 안 올릴지 한번 결정을 해볼게. 그럼 오늘도 안녕. 흥바.